다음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이 이중근호 루트 육 플러스 루트 삼십이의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일 때 a 플러스 b의 값을 구하면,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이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, 그렇다면 이중근호를 다음과 같이 정리해서 이 루트 팔의 모양으로 만들어줘야 합니다. 왜냐하면 이중근호는 다음과 같은 규칙에 따라 근호가 하나가 사라지기 때문에 그렇죠. 그래서 결국 루트 안에 루트 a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의 제곱, 그래서 근호로 벗겨지면서 절대값 루트 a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가 되죠. 그러면 합은 육이고 곱은 팔, 그러면 사와 이, 그래서 루트 사 플러스 루트 이가 됩니다. 이래서 이 플러스 루트 이, 그러면 이는 삼 점 얼마 얼마 이렇게 되니까 정수 부분은 당연히 삼이 될 테고 정수 부분만큼 빼주면 나머지는 소수 부분이 되겠죠. 이 두 개가 바로 이 차 방정식의 두 근, 그럼 두 근의 합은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 의해서 a가 되고 두 근의 곱은 마이너스 b가 되겠죠. 이를 정리하고 문제에서 바로 이 a 플러스 b의 값, 즉 오 마이너스 이 루트 이가 됩니다.